안녕하세요. 바이블코어의 타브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 무덤에 안장되시기까지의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준비일은 안식일 규례를 지키기 위해 준비하는 전날을 가리킵니다. 흔히 안식일이 칠 일째 쉬는 날로만 알고 있는데요. 큰 명절인 무교절이나 초막절은 칠 일 동안 진행되었는데 레위기 이십삼 장을 보면 그 첫날과 마지막 날도 안식일 규례를 따랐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을 보면 초막절 마지막 날을 큰 날이라고 했습니다. 초막절 마지막 날이 칠 일째 안식일과 겹쳐서 큰 날이라고 했을 수도 있지만 무교절이나 초막절이 중요한 명절이기에 첫날과 마지막 날을 큰 날이라고 불렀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여하튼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다음 날이 안식일이었기에 부정한 시체를 십자가에 매달아 놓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빌라도에게 찾아가 죄수들의 다리를 꺾어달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십자가에 매달린 사람의 다리를 부러뜨리면 체중이 버티지 못해 빨리 죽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해지기 전에 죄인들을 죽여 시체를 치워버리고 싶었습니다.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그래서 사형을 집행하는 군인들이 예수님 양옆에 있는 강도들의 다리를 부러뜨려 빨리 죽도록 했습니다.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러나 예수님은 이미 죽어 있었기 때문에 굳이 다리를 부러뜨리지 않았습니다. 유월절 규례에는 어린 양의 뼈를 부수지 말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도 시편 삼십사 편에서 그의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죽음이 어떠할지 알려준 오래전에 있었던 복선입니다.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그때 군인 중 한 명이 창으로 예수님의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아마도 확인 사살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자 창으로 찢어진 곳에서 피와 물이 흘러나왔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것을 직접 본 사람의 진실한 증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사람이 창에 찔리면 피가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말 피와 물이 나왔다고 강조하니 이 피와 물에 대해 다양한 견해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몸에서 흘러나온 피와 물에 대한 견해를 크게 다섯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를 소개하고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피와 물은 성찬과 세례라는 두 성례를 가리킨다. 피는 성찬식의 포도주를 의미하고 물은 세례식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오래전부터 교회에 전해져 온 해석입니다.
둘째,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로 오지 않고 영적으로 오셨다는 주장의 반증이다. 일부 학자들은 사도 요한이 쓴 또 다른 서신인 요한 일서를 주목했습니다. 그곳에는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오지 않고 영적으로 오셨다는 주장이 잘못되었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물과 피로 임하셨다고 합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육체를 지닌 완전한 인간이셨음을 증거하기 위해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에 물과 피라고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셋째, 의학이 발전하자 십자가에서 죽음이 어떠했을지 의학적으로 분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사람이 십자가에 달리면 심낭과 늑막에 물이 고이게 되는데 창으로 찢긴 부위에 피뿐 아니라 물이 흘러나왔다는 소견에 집중합니다. 이는 당시 현장을 보지 못했다면 알기 힘든 사실이기에 요한복음의 진술을 신뢰할 만하다고 결론을 내리기도 합니다. 넷째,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을 보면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피가 죄를 깨끗게 한다고 했다. 그리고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이 주는 물이 영생을 준다고 하셨다. 따라서 피는 죄 씻음을 위한 죽음을, 물은 생명을 상징한다는 견해입니다. 다섯째, 예수님께서는 돌아가시기 전날 밤 만찬에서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주시며 피로 언약을 맺겠다고 하셨다. 그리고 같은 자리에서 제자들을 물로 씻겨주셨다. 이는 새 언약의 백성들을 물로 씻기시겠다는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오 절의 성취이다. 따라서 새 언약을 체결한 상징인 포도주와 물로 씻기는 언약이 십자가에서 이루어졌음을 사도 요한이 깨닫고 기록한 것이다. 저는 이 다섯 번째 견해가 사도 요한이 피와 물을 강조한 이유라고 생각하는데요. 언약이 이루어졌다는 다섯 번째 견해가 본문의 일 차적인 의미이고, 첫 번째 견해인 성찬과 세례는 이러한 내용을 기념하고 후대에 전하는 예전으로 이 차적인 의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두 번째 견해는 진실이지만 이 구절이 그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라고 보기는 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견해인 의학적인 설명이 아니어도 복음서 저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이 사실이라는 수많은 증인과 증언을 제시했습니다. 따라서 이 구절에서 물과 피가 흘렀다는 확실한 죽음뿐 아니라 그 현상 이면에 있는 사도 요한이 강조한 의미가 있는지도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견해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지닌 핵심 가치이지만 너무 포괄적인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복잡하거나 멀리서 의미를 찾기보다 전날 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하신 언약이 이루어졌다는 다섯 번째 견해가 사도 요한의 의도에 초점을 맞춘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예수님께서 돌아가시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장례 치르게 해달라고 빌라도에게 요청했습니다. 다수의 학자들은 단어가 지닌 뜻에 따라 아리마대를 사무엘의 고향 라마로 추정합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공회원이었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빌라도는 자기 관정에 있다가 예수가 벌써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 부하인 백부장을 불러 확인해 보라고 했습니다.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빌라도는 예수가 확실히 죽었다는 보고를 받고 아리마대 요셉에게 시신을 알아서 하라고 허락했습니다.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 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이전에 예수님과 거듭남에 관해 이야기했던 니고데모가 몰약과 침향을 섞은 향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몰약은 콤비포라 미르하라는 나무 진액으로 만든 향료이고 침향은 알로에입니다. 이 둘은 향기가 좋고 부패를 막는 효과가 있어 시신을 처리하는 데 사용하는 재료입니다. 그리고 리트라는 무게를 재는 로마의 단위입니다. 백 리트라는 대략 삼십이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처형장인 골고다 근처에 아리마대 요셉이 자기 집안을 위해 준비해둔 새 무덤이 있었습니다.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이제 곧 해가 지기 때문에 예수님의 시신을 가까운 그 무덤에 안장하기로 했습니다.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이스라엘 북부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예수님을 따라온 여인들은 장례 절차를 함께하며 시신이 안장된 무덤까지 확인했습니다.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그리고는 급하게 치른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 따로 향품과 향유를 준비했습니다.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다음 날 예수님을 죽이는 데 앞장섰던 사람들이 빌라도를 찾아왔습니다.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들은 예수님께서 본인이 죽임을 당하겠지만 삼 일째 다시 살아나실 것이라고 하신 말씀을 어디선가 전해들었습니다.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그래서 빌라도에게 혹시 제자들이 그의 시신을 몰래 감추고 다시 살아났다고 거짓말하면 민심이 동요할 수 있으니 무덤을 삼 일째까지 지키는 게 좋겠다고 조언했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러나 빌라도는 그런 황당한 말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에게도 성전 경비대가 있으니 알아서 지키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묻히신 무덤 입구를 봉인하고 자기들이 고용한 경비병들에게 아무도 접근하지 못하게 지키라고 했습니다.